이 후보는 십 일 경기 부천체육관에서 열린 제일 차 정기당원대회 경기지역 합동연설회에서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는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 그 중심에는 민주당이 서 있어야 하고 그 중심에는 당원 동지가 함께해야 한다며 오늘 이 자리를 보니 민주당이 당원 중심 정당으로 다시 태어난 것 같다고 말했다. 이 후보는 자신이 내세웠던 먹사니즘도 강조했다. 먹사니즘이란 이데올로기보다는 먹고 사는 민생에 집중해야 한다는 신조어다. 이 후보는 민주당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길을 찾아야 한다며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 경제가 가장 중요하고 성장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했다. 아울러 어려울 때 정부가 투자해야 한다. 지금이 투자해야 할 때라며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참 이상한 놈이다. 연설할 때는 민생 찾고 먹사니즘 어쩌고 하는데 국회만 오면 특검, 탄핵에 목을 메고 있다. 전국민 이십오만 원 살포법이 투자인가? 민생을 살리는 일인가? 지역화폐 발행업체와 결탁한 것은 아닐지. 어떻게든 나랏돈 빼먹을 궁리만 하는 게 도지사 때 법카로 샌드위치 사먹던 습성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다. 당에 있어서 당원은 물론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당심과 민심이 다르다면 이재명과 김두관의 일반 국민 여론조사를 보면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질 않는다. 그런데 민주당 내에서는 이재명이 구십 퍼센트의 지지를 받는다. 민심과 당심이 완전히 다른 것이다. 대한민국 안에 또 다른 공산당이나 다름없는 민주당이다. 반면 김두관 후보는 민주당이 당원 중심 정당으로 재편했다는 주장에 의문을 제기했다. 김두관 후보는 당원 주권 시대가 현장에서 구현돼야만 당원 주권 시대인데 주요 정책을 당원 투표율이 이십 퍼센트만 넘으면 결정하는 게 당원 주권에 맞는지 잘 모르겠다며 당 강령에 기본사회를 넣는다고 하는데 뭐가 그리 급하나고 말했다. 민주당은 지난 오일 당무위원회에서 이 후보가 내세운 기본사회를 명시하는 당 강령 개정안을 발의했다. 이재명이 민주당을 공산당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에 대한 김두관의 지적이다. 기본소득, 기본사회. 무서운 말이다. 너희들은 딱 기본만 맞추고 살아라. 나머지는 우리가 다 알아서 하겠다. 이런 것 아닌가. 미치지 않고서야 대한민국에서 기본사회 개념을 어떻게 당의 강령으로 정하냐. 김두관 후보는 이 후보 중심으로 당을 재편하면 외연 확장이 어렵다며 비판의 수위를 올렸다. 이 과정에서 김두관 후보를 향해 야유가 터져나오기도 했다. 김두관 후보는 이 후보를 포함해서 민주당에는 김동연 경기지사, 김경수 전 경남지사, 이탄희 전 의원, 임종석 전 대통령실 비서실장 등 많은 대선 후보가 있다며 정상적인 당이면 이런 이야기에 침묵하고 박수를 치겠지만 야유로 몰아가는 정당이 정상적인 정당인가고 말했다. 이어 여의도 골목대장을 하면 뭐하나며 이 후보를 향해 지적했다. 민주당의 전당대회는 당원 참여율이 삼십 퍼센트 내외밖에 되지 않고 있다. 특히 민주당의 뿌리인 광주, 전남에서는 이십 퍼센트 초반대의 참여율을 나타냈다. 이재명이 아무리 구십 퍼센트의 득표율을 보여도 그 수많은 민주당원들이 전당대회를 외면하고 이재명에 대한 실질적 지지는 전체 당원의 삼십 퍼센트도 못 받는다는 것이다. 김두관이 여의도 골목대장이라 부를 만도 한 것이다. 국회의석이 백칠십일 석인데 민주당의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국민의힘의 오차범위 밖으로 밀리고 있다. 개딸들의 환호에 미쳐있는 이재명이 개딸들 앞에서만 민생을 들춰내며 선동에도 국회에서 민주당이 보여주는 행태는 민생을 눈꼽만치도 생각 안 하는 짓들만 하고 있으니 민주당의 지지율은 떨어질 일만 남았다고 보여진다.